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동아시아 학술원 성균 중국연구소는 중국 공산당 창당 백 년과 한국인의 중국인식이라는 주제로 온라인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중국이 부정과 회피의 주제가 되고만 현실을 돌아보자는 취지로 열렸으며, 여기에 참가한 한 한국인 대학원생의 발표는 세미나에 참석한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온라인에서 급속히 확산 중인 중국 혐오 콘텐츠를 자세히 소개했는데, 그 내용이 회의에 접속한 중국인 청중들에게 양해를 구할 만큼 내용과 관련 댓글들이 차마 입에 담기 힘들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우리 채널은 현재 한국의 이공삼공 세대들의 반중 정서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관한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관련 사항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을 중국은 모르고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관련 사항을 시시각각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올라온 중국의 관련 뉴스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韩国民意调查显示，大部分受访的韩国年轻人对中国印象不佳。中国现在已经取代日本成为韩国年轻人最讨厌的国家。美国皮尤中心也以类似的主题进行过民调，只有韩国出现了年轻人比老人更厌恶中国的情况。这种情况之所以出现，是由多种因素共同导致的。两国民众的争议多集中在文化领域。
그런데 우리나라의 이런 반중 정서는 과거부터 계속 존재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와 중국도 밀월 관계가 지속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동아시아 연구원이 우리나라 시민들을 대상으로 이천오 년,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 년에 각각 조사한 내용인데, 십 년 후 우리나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나라는 이라는 질문에 이천오 년에는 중국이 미국을 앞선 사십 점 칠 퍼센트를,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미국을 더 큰 폭으로 앞선 칠십이 점 일 퍼센트를, 역시 이천이십 년도에도 오십삼 점 육 퍼센트가 미국보다 중국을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아산정책연구원의 한국의 경제와 안보에 가장 중요한 나라는 이라는 질문에 대한 결과를 보면 이천십육 년까지만 해도 중국이 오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미국을 큰 폭으로 앞서고 있었지만 이천십팔 년이 되면서 중국은 삼십삼 점 구 퍼센트로 확 떨어지게 되며 반대로 미국은 상승하게 됩니다. 사드 배치 논란과 그에 따른 한한령으로 한중 관계가 냉각기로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일본 또한 중국에 대한 반중 감정이 만만치 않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일본이 중국을 좋지 않게 보는 이유는 조금 다릅니다. 올해 오월 매경 이코노미와 일본의 겐론 엔피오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는 문화와 역사적인 대립 때문에, 그리고 일본은 센카쿠 열도를 사이에 둔 중국과의 영토 분쟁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문화, 역사 이외에 미세먼지, 황사, 전염병, 중국 기업의 기술 탈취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이유로 인해 우리에게 미국과 중국 중 하나를 선택하라 물었더니 그 결과는 육십사 점 오 퍼센트가 미국을, 십일 퍼센트는 중국을 선택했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나라 반중 감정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중국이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자신의 것으로 주장하는 중국의 문화, 역사 공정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잡음의 배경에는 맹목적 애국, 애당주의자들, 小粉红이라고 불리는 집단이 있습니다. 문화대혁명 시기 모택동에 의해 동원된 현대판 홍위병들로 온라인 공간에서 중국에게 비판의 시각을 드러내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강한 적개심과 무자비한 사이버 폭력으로 공격을 가합니다. 이들에게 한국은 미국, 일본과 함께 가장 자주 노출되는 타깃이며 이들은 늘 한국이 중국의 문화와 역사를 도둑질한다는 주장을 구실로 삼습니다.
今天，历史和未来将由我们焊接，时代的接力棒要靠我们相传。站在新的起跑线上，响亮回答：少年要谱写中华更璀璨的诗篇。到先辈的英灵，自豪的期盼。啊，这就是我的中华，这就是中华的少年。
문제는 이들에 대해 중국 내에서도 일부 비판적인 시각이 있지만 당국과 언론은 이들을 긍정적으로 여기며 철저히 이들을 이용하여 여론을 조작하고 선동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 결과 중국은 전 세계적인 반중 정서에 직면하고 있으며 많은 나라들이 미국의 깃발 아래 헤쳐 모이며 중국을 옥죄고 있습니다. 특히 자신들의 바로 턱 밑에 있는 미국의 동맹국인 한국과는 내년에 수교 삼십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 한국에서 반중 정서가 역대 최고조에 이르자 중국 언론들도 우려를 표명하고 경고등을 켜며 이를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덩신왕은 한국 젊은 층의 반중 감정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정도로 심각한 수준이며 특단의 대책을 세워 한국의 반중 정서를 낮춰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제는 한국 언론의 보도 형태, 친미 성향의 한국 특성 등 과거처럼 획일적인 원인들만 말할 것이 아니라 양국 젊은이들 간의 문화교류나 학술 토론 등을 통해 상호 간의 이해를 증진시키고 우호적인 언론 보도를 통해 오해에서 비롯된 이견을 좁혀 불필요한 문화적 충돌을 없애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외교대학의 소호 교수는 중국망에 낸 기고문을 통해 현재 한국에서 확산되고 있는 반중 정서는 중국의 국제관계 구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며 이로 인해 중국은 가장 중요한 전략적 동반자를 잃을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소호 교수는 현재 각 시의 광정국에서는 국제관계에서 불필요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내용을 거를 수 있는 정화장치를 만드는 특단의 대책을 준비해야 하며 특히 온라인에서 퍼지는 무분별한 거짓 뉴스는 불필요한 오해만 생기니 이를 관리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전했습니다.
서우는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말처럼 자국 내 일부 분노의 젊은이들이 한중 문화 충돌과 관련하여 과도한 주장을 한 것을 마치 중국 정부의 의견인 것처럼 보도되는 부분들이 한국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당국이 신속하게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제문제 전문가 관저우는 반중감정 해소를 위해 중국이 시급해야 할 조치로 양국 청소년 간의 교류 확대와 인터넷의 정화작용을 통해 불필요한 충돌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끝으로 그는 한중 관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전했습니다.
中韩两国地缘相近，文化相通，有着悠久的友好的交往历史。其实应该进一步加深两国人民之间相互理解和友好的感情。那在历史文化等领域加强交流和对话，减少误解，避免冲突，做好邻居、好伙伴。
해당 뉴스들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한중 관계는 잘 유지되어야 합니다. 서로 노력합시다. 오히려 반대로 말해야 합니다. 늘 한국이 말썽을 일으키는데 왜 한국이 먼저 반중 감정을 해결해야 한다는 말은 하지 않나요? 한국만 그럴까? 반중 정서는 전 세계적으로 오르고 있는데 중국을 싫어하는 이유는 우리가 부자니까 질투나서 그런 겁니다. 국가 대 국가 간의 영원한 우정이 어디 있어? 영원한 이익만 있지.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니 그냥 각자 잘 살자. 중국도 한국에게 좋은 감정 없는데 그럼 한국도 이걸 해결하려 노력할까? 문화 교류 강화해야 해. 특히 젊은이들 간의 교류. 위험을 해결하는 것은 양자가 모두 해야지. 단순히 한쪽만 노력한다면 영원히 풀지 못해. 이런 뉴스를 내보내는 이유가 뭐지? 한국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그게 뭐가 중요한데? 이번 올림픽 한일 남자 탁구 단체전에서 중국의 많은 네티즌들은 한국을 응원했는데 쓸데없는 곳에 마음을 쓴 것 같네. 중국망에 올라온 교수님의 글이 많은 것들을 깨닫게 만드네요. 지금까지 중국은 반중 정서의 원인을 중국의 발전을 시기해서 혹은 언론이 중국에 대해 부정적인 점만 부각해 보도해서라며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보듯 중국에서도 한국의 반중 감정이 자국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지적한 대로 중국이 변할지는 미지수이지만 관심을 갖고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